아이씨, 나 유튜버 찍는데 뭐 지랄이야 이것들아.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도대체 이 나라가 언제부터 불법이 합법되고 정의가 불법이 되어 이 나라를 날이 갈수록 퇴색된 나라로 끌고 가고 있는 것입니까? 지금 정권을 잡은 현 정부는 과연 무엇이 합법이고 무엇이 불법인지 알고나 있기는 한 것입니까? 모두가 혼이 나가고 정신이 썩은 것인지 합법과 정의와 부정을 구분하지 않으니 나라의 모양새가 이 모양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나라에 과연 자유민주주의가 있는 것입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좌든 우든 할 것 없이 다 같이 노력해야 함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과연 정권을 잡은 이자들은 지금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잘 지켜나가기 위한 그 어떤 뜻이나 생각이라도 한 번쯤 해본 자들인가 의문스럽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자유민주주의가 자유를 위한 광장을 잃어버렸고 종교가 탄압되고 있으며 그 무엇보다 공정해야 할 선거가 부정의 증거가 감당하기도 어려울 만큼 넘쳐나고 있는 사실이 여기저기서 아우성인데 좌든 우든 정치인들이 알기나 하는 것인지 아니면 알면서도 모른 채 좌파의 습성 그대로를 드러내고 있는 것인지가 무척 궁금할 따름입니다. 자유우파임을 자처하고 나서던 야당 정치인들은 바람이 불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수그리고 있고 자유우파인들이 그토록 부르짖는 소리에 대해서는 고개조차도 한번 돌리지 않고 있으며 어떤 이는 오히려 방금까지도 동료였던 같은 당 의원까지 물어뜯고 있는 이런 실정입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국가의 선거는 공정하고 투명한 바탕 위에 밝혀지는 것임은 민주사회에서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입니다. 지금 이러한 상식이 벗어난 선거 결과의 차고도 넘치는 증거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국회의 여당은 180여 석을 차지한 그것도 모자라서 18개의 상임위원장 자리를 몽땅 다 가져가려는 것은 공산주의가 아니고서야 감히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짓을 이 나라 여당에서는 눈도 깜짝하지 않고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민주주의 국가가 맞다고 봅니까? 고령의 위안부 할머니들을 30여 년을 데리고 다니며 사리사욕을 취하고 착복하여 집 장사를 하는 등 부를 축적하고도 버젓이 국회로 금배지를 다는 이런 나라가 세상 어디에 또 있겠습니까? 4.15 총선이 아무리 기획하고 저지른 총체적인 부정선거였다는 것을 밝힌다 하더라도 언론, 방송, 검찰, 법원, 선관위는 비겁하고 뻔뻔한 모습으로 진실을 깡그리 외면하고 무시하는 철면피 같은 삶을 살기로 작정한 듯 하니 우리 국민은 두렵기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에 이 땅 어디에선가 조국을 위해 억울하게 희생을 당하신 후 아직도 한 맺힌 눈으로 잠들지 못하고 계시는 호국 영령들께 한없이 죄송하고 부끄럽습니다. 이 땅에 잠드신 호국 영령들이시여, 천지 신명이시여, 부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자유 대한민국을 악마의 손에서 구하여 주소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65주기 현충일날 대불총 호국선군단장 응천학장.